고카센 광장의 인파는 해결됐지만 아직 쉴 때가 아니다. 이번 축제는 규모가 크니까 방심하면 안 된다. 다들 알겠나?
네, 쿠조 사라님.
안녕, 사라.
아, 너희구나. 무슨 일 있어? 어쨌든 문제가 해결됐으니 됐어. 그건 내 소관인데 귀찮다니? 텐녀봉행은 이번 이로도리 축제의 질서와 치안을 맡았어. 무슨 일 생기면 언제든 알려줘.
다들 바빠 보이네. 무슨 일 있어?
큰일은 아니야. 요 며칠 보고를 꽤 많이 받았거든. 새치기, 상품 되팔기, 골칫거리들의 포토스팟 독점. 별일 아니지만 일일이 기록하는데 일손이 꽤 들거든. 그래도 이렇게 많은 민원을 받았다는 건 텐녀봉행이 사람들의 신임을 되찾고 있다는 증거겠지. 이로도리 축제 경비는 쇼군님의 명령이야. 텐녀봉행의 이미지를 바꿀 수 있는 기회니까 최선을 다해야지. 힘들어도 보람 있어.
<laughs> 근데 아무리 바빠도 여긴 왔네. 쇼군님의 인형을 사려는 거지? 우리도 하나 사고 싶어.
인형은 무슨... 근처에서 순찰하고 있었을 뿐이야. 금방 갈 거야.
너무 쑥스러워하지 마. <laughs> 실은 네가 전에 인형을 사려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1등으로 줄 섰다는 얘기를 미코에게 들었어.
궁사님은 왜 그런 일까지? 하, 됐어. 난 존경하는 마음으로 이 일을 대할 뿐 숨긴 적은 한 번도 없어. 근데 정정해야 할 게 있어.
어? 그게 뭔데?
그건 인형이 아니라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상 모양의 조각상이야. 알겠어?
위대하신 나로. 알겠어.
이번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상은 처음 발매하는 신상이야. 수량이 300개 미만이라 인당 하나만 구매할 수 있지. 새벽부터 줄 선 사람도 있어. 너희는 지금 왔으니 벌써 다 팔렸을 거야.
그건 몰랐네. 그럼 사라는 아침 일찍 와서 줄 섰겠네. 사라는 샀어?
평소라면 직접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상을 영접했겠지만 지금은 이로도리 축제 공무가 더 중요하니까. 가게가 문을 열기 전부터 우린 근무 중이었으니 아쉽지만 이번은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
그렇구나. 안타깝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대리구매를 부탁했지.
아, 대리구매도 되는 거였어? 인당 한 개라며! 이렇게 인기 많은 인형 대리 구매할 사람을 찾기 어려웠을 텐데.
나도 걱정했는데 야에 궁사님이 며칠 동안 수고 많았다며 도와줄 전문가를 찾아주셨지. 어떤 전문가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나루카미 다이샤나 야시로 봉행 소속일 테니 묻기 곤란하더군. 시간을 보아하니 지금쯤 샀겠어. 이번에 궁사님이 도와주지 않았다면 대리구매를 구하지 못했을 거야. 새벽 기상이 가능한 의지와 커다란 체격이 있어야 인기가 제일 많은 상품을 살 수 있지.
새벽 기상의 의지와 커다란 체격.
응? 무슨 소리지? 그런가? 그래, 여기 너무 오래 있었군. 다음 행사장을 순찰하러 가야겠어. 이로도리 축제를 편안히 즐기길 바랄게.
들켰다. 사유, 네가 왜 여기 있어? 에? 설마 네가 그 전문가야? 쉿, 조용히 해. 아직 얼마 안 갔을 수도 있어. 아니야, 난 인형을 사기 위해서 어젯밤부터 여길 지키고 있었다고. 근데 기다리다가 눈꺼풀이 조금 무거워서. 진짜 조금만 자려고 했어. 조금만. 아이, 인형을 못 사면 텐류봉행의 텐구가 날 잡아들일 거야. 아휴, 미코가 대체 무슨 얘기를 한 거야? 이렇게 된 이상 이달 월급으로 인형을 구매한 사람한테 살 수밖에 없겠어. 진짜? 다행이다. 이건 내 월급 주머니야. 꼭, 꼭 아껴 써야 해.
너희도 못 샀어? 이상하네. 내가 아침에 줄 서면서 이미 산 친구한테 물어봤거든. 내 친구는 새벽부터 나와 대략 100번째로 줄을 섰어. 내 순번은 친구보다 150번 뒤였고. 계산해보면 살 수 있잖아? 안 되겠다. 이따 가게 주인한테 물어봐야겠어.
<laughs> 너희 표정을 보아하니 이번에 발매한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상을 못 산 모양이구나. 팔라고? 난 팔 생각 없어. 이거 아주 힘들게 구했다고. 다른 사람한테 가서 알아봐.
아, 모처럼 이나즈마에 와서 일찍 일어났는데도 못 샀네. 이번 발매 수량이 예상보다 적어. 다음에 또 언제 판매할지 기억도 없고. 기왕 온 김에 다른 기념품을 대신 살까?
이럴 수가. 이제 끝장이야.
아휴, 못 산 사람이 많더라고. 가게가 수량을 잘못 센 게 아닐까? 아니면 하늘 정원에 가서 물어볼까?
<laughs> 희망이 아예 없는 것보다 낫겠지.
죄송합니다. 오늘 아침에 일이 생겨서 자리에 없었거든요. 다른 사람이 가게를 맡아서 자세한 상황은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장부에는 판매량이 300개가 맞네요.
그럼 뒤에 있는 인형들을 갖고 와서 팔면 안 됩니까?
죄송하지만 이건 다 전시용으로 둔 샘플이에요. 다른 손님들도 너무 안타까워하지 마세요. 이번 이로도리 축제에서 판매한 조각상은 1000 물량이고 다음 기회가 있으니.
하지만 다음 판매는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요? 이분은 이걸 사려고 몬드에서 왔어요. 저보다 일찍 일어났고 훨씬 앞에 있었을걸요? 이분도 못 샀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수량이 안 맞잖아요.
아, 이나즈마의 축제 상황은 잘 모르지만 진짜 엄청 빠르게 팔린 것 같은데요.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아침에 장부를 몇 번이나 확인했지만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아니면 텐료 봉행의 사람을 불러서 조사를 맡길까요?
텐료, 봉행? 아, 안 돼!
어? 당신들은...
에? 이런 일을 야시로 봉행해서 관리하나요?
에? 맞아! 이 일은 우리가 조사할 테니 텐료 봉행을 부를 필요 없어. 그들도 바쁘니까. <laughs>
이상하네. 사유가 왜 갑자기 의욕이 넘치지?
쉿! 텐료 봉행에 보고하면 분명 쿠조 사라가 물어볼 거 아니야. 그럼 인형을 못 산 게 들통나잖아. 아무튼 부득이한 상황이 아니면 텐료 봉행을 부르지 마.
이미 조사에 착수한 사람이 있으니 결과를 기다려볼게요.
기왕 왔으니까 인형을 못 사면 다른 걸 찾아볼게요.
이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사 결과가 나오면 최대한 빨리 공지할게요.
근데 조사한다고 해도 아무런 단서가 없잖아. 진짜 손님들이 잘못 센 건 아니겠지? 처음부터 끝까지 줄 선 증인이 있으면 좋을 텐데.
나 말이야? 아쉽지만 난 계속 자고 있었어. 소리? 생각 좀 해볼게.
네, 다 골랐어요. 이걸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다음에 또 오세요? 생각났어! 오늘 아침에 다음에 또 오세요를 여러 번 들었어.
왜? 여러 번이나? 아, 딱 300번 들었어?
그건 좀... 아, 또 오세요가 들릴 때마다 적어도 코를 16번 골았어.
그렇게 계산해도 되는 거냐고.
코골이 16번이면 대충 1분 걸리니까 물건을 준비하고 중간에 상자를 옮기는 시간까지 더하면... 맞아! 지금 발매한 지 4시간밖에 안 지났으니까 수량에 문제가 있는 게 분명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일어나도 살 수 있었어. 아마도. 아무튼 임무에 실패한 건 나쁜 사람이 수작을 부려서야. 사유가 게으름을 피워서가 아니라.
하, 그럼 수작을 부린 사람이 누굴까?
이번 한정 판매는 관리가 엄격해서 인당 한 개만 구매할 수 있어. 신분도 확인해서 기록해야 해. 그러니까 한 사람이 줄을 여러 번 서서 사는 건 불가능해.
사라가 질서를 지키고 있었으니까 새치기한 사람도 없을 텐데. 진짜 누가 수작을 부렸다면 구한 인형을 다시 높은 가격으로 되팔겠지. 방금 힘들게 인형을 구했다는 그 사람에게 물어보자. 무슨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내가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상을 구한 방법을 알고 싶다고? <laughs> 꿈 깨.
어? 왜? 네 인형을 가져가려는 것도 아닌데.
묻지 마. 아무튼 안 알려줄 거야.
이럴 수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어, 맞아. 우린 전문가야.
예. 그래. 눈치챘으면 미리 말해두는데 함부로 떠벌리지 마. 아침 일찍 줄을 섰는데 조각상이 매진이더라고. 억울해서 하늘정원 뒷문으로 가서 직원에게 다음 판매 시간을 물어보려고 했는데 직원이 조각상을 상자째로 바리바리 옮기고 있는 모습을 봤어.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그래. 근데 난 돈 냈어. 정정당당하게 직원한테 산 거라고.
정정당당한지는 네가 판단할 게 아니다.
텐료 봉행?
이로도리 축제를 틈타 매점 매석하는 사람이 있다고 들었다. 조각상은 전략물자가 아니고 가격이 달라질 수도 있지만 내부 직원이 직권을 남용해 장부를 조작하고 물건을 유용한 건 범죄다.
하늘 정원의 상황은 이미 조사했다. 장부는 문제가 없지만 돈 상자에 담긴 모라 중 두 보따리에 돌이 섞여 있었지.
그럴 수가.
증거 수집을 위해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상을 바치거라. 손실은 범인을 잡으면 전부 보상해주지.
알겠어요. 직원이 가짜 장부까지 만들었을 줄이야.
우와, 사라가 이렇게 빨리 그들의 움직임을 알아챌 줄은 몰랐어.
우리도 단서를 방금 얻어서 아직 체포에 동원할 인원을 확보하지 못했다. 어? 이 사람은...
잡혔다.
어, 네가 바로 궁사님이 부른 전문가인가? 왜 계속 안 보이나 했네.
우리는 인형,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상 수량이 맞지 않은 사건을 조사 중이었어요.
그래, 수고했어. 근데 그 일은 이제 텐녀봉행이 넘겨받았으니까 큰 문제는 없을 거야. 응?
실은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에 대해서.
그래, 수고했어. 그럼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상은 지금 어디 있는 거지?
아, 맞아, 맞아. 사유는 저녁 내내 직원의 내막을 조사했어. 그러다가 발매 시간을 놓쳐버렸지.
네, 만약 직원이 물건을 숨기지 않았다면 분명 살 수 있었어요.
그래, 결국 못 샀구나.
<laughs> 죄송해요.
이건 누가 농간을 부려 일어난 사건이야. 지금은 공무가 우선이라 체포 방안을 세워야 해. 너도 너무 자책하지 마. 정보에 따르면 용의자가 벌써 행사장 근처에서 높은 가격에 되팔고 있다고 해. 근데 장소도 은밀하고 용의자의 움직임도 아주 신중하다더군. 바로 추격하면 물불 안 가리고 증거를 없앨 수도 있어. 먼저 주의를 돌릴 사람이 필요한데. 밤샘 조사로 너희는 그 사람의 내막을 파악하고 있으니까 그의 신뢰를 얻는 데는 너희가 적임자지. 다들 다시 한번 텐녀봉행에 힘을 보태주지 않을래?
에? 네, 저희한테 맡겨요. <laughs>
어? 너희는 누구 소개로 왔어? 지금 단속이 심해서 기존 손님의 소개가 아니면 안 받아. 그 녀석이군. 좋아, 여기서 물건을 산 사람은 맞으니까. 하지만 미리 말해두는데 이 물건은 요즘 공급이 달려. 그 녀석이랑 같은 가격에 살 생각은 접어둬.
가격이 또 올랐어? 몇 시간이나 났다고!
사기 싫으면 관둬. 이 물건은 가치가 더 오를 거라고. 급하게 처분해야 하는 게 아니었다면. 이제 파는 곳도 없을걸?
가격을 더 깎아줘요.
그만 종알거리고 가격을 제시해봐. 좋아. 그럼 물건 받는 시간을 정하자고.
잠깐! 왠지 가격이 높은 것 같은데?
높아? 며칠 지나면 2배로 뛸걸? 너희 그냥 심심해서 온 거지? 안 살 거면 귀찮게 굴지 마. 시끄럽다고. 자리 옮길 시간도 없겠어.
옮길 필요 없다. 직권남용, 장부 위조, 범죄 증거가 명확하니 봉행소로 같이 가줘야겠군.
텔리오 봉행? 언제부터? 설마 방금 흥정할 때?
흐흐, 순순히 항복해!
너희가 도와준 덕분에 물건을 숨긴 곳을 실토했어. 지금 회수할 사람을 보냈어.
이제 하늘정원에서 물건을 정리해서 내놓으면 다시 줄을 서서 살 수 있겠지?
이번에는 임무를 꼭 완수할 거야.
그건 아마 안 될 거야. 숨긴 물건은 증거로 봉행소에서 보관할 거야. 당분간 다시 판매할 순 없겠지.
그럴 수가!
너희가 대신 가게 주인에게 알려줘. 난 먼저 봉행소로 돌아가서 상황을 알아볼게.
그렇군요. 수고하셨어요. 가능한 빨리 보상 방안을 생각해서 고지할게요. 아, 잠시만요. 이건 저희 가게 전시용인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상이에요. 샘플이긴 하지만 그래도 감사의 인사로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제대로 체크하지 못한 바람에 여러분에게 폐를 끼쳤습니다. 너무 소소해서 사죄의 뜻으론 부족하지만 부디 받아주세요.
진짜? 이 인형을 사라에게 주면 임무를 완성한 거겠지. 한참 긴장했다가 안심되니까 바로 졸려. 부탁이야. 이 인형을 봉행소에 전해줘. 사유는 이제 쉬어도 돼.
<laughs> 사라! 우리가 뭘 가져왔는지 봐봐!
응? 이건 설마?
하, 그동안 너무 바빴더니 자세히 감상할 시간도 없었네. 우와, 자세히 보니까 진짜 정교하다.
그야 당연하지. 이건 야에 출판사 최고의 일러스트레이터가 디자인하고 이나즈마성 최고의 칠기장인이 손수 만든 조각상이니까. 그렇지 않다면 쇼군님의 장엄한 모습을 1000분의 1이라도 재현할 수 있겠어? 조각상의 미모를 새 것처럼 유지하려면 특별 제작한 감실에 모셔야 해. 항상 깨끗이 먼지를 닦아야 하지. 장인을 불러서 관리하는 게 제일 바람직한데.
사라, 사라!
어? 왜 그래? 내가 정리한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상의 관리법 5가지 중 아직 첫 번째도 다 말하지 않았는데.
작은 인형에 이렇게 많은 이야기거리가 있다니. 미코가 나에게 이런 말은 하지 않았는데.
쇼군님, 쇼군님께서 어찌...
한가해서 천수각 밖에 좀 나와봤을 뿐이야. 응? 이 인형은 네가 산 건가?
그게 여행자가 산 곳입니다.
응? 너도 이런 걸 좋아하는 줄은 몰랐네.
쇼군님, 이로도리 축제를 계속 지켜봐야 해서 이만 가보겠습니다.
응, 수고해.
사라의 뒷모습이 슬퍼 보여.
천수각에 인형이 하나 남아있어. 야에 출판사에서 보낸 샘플이야. 내가 가지고 있어봤자 쓸모없으니까 너희에게 줄게. 군자는 말장난을 하지 않는 법. 너희에게 준다고 했으니 처리는 너희가 알아서 해. 다른 사람에게 줘도 괜찮아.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게 귀찮다면 내가 사람을 보내서 바로 전달해 줄게. 보낸 이는 네 이름으로 하고.
에? 왜 그렇게 번거롭게 하는 거야?
어. 좋아. 돌아가면 바로 차인꾼에게 준비하라고 할게. 참, 이로도리 축제에서 근심 걱정 없이 소원을 이루길 바래.